킥이 안 되니까 줄 수 있는 옵션이 없어요.
음. 음. 어.
이거부터 무조건 고쳐야 돼. 이렇게 들어가면 좋은 킥을 절대 할 수 없어요.
많은 분들이 공을 이렇게 감아찬다는 생각으로 갖고 있거든요. 옆에서 이렇게 삥 돌려서 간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일자로, 일자로 산다는 생각으로 가셔야 일단은 공이 감기지가 않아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처음으로 롱킥 훈련을 저희가 한번 열어봤어요. 구장에서 지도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옆에는 저랑 한 그래도 한 이십 년 이상 된 오래된 친구이자 김승용이라고 뭐 에프씨 서울이나 전북, 울산, 뭐 감바오사카 등등에서 이제 아주 오랫동안 저보다도 훨씬 경력이 좀 높으신 분을 저희가 이제 어떻게 섭외를 했습니다.
뒤에서 볼 세워두고 바운드 슛 들어왔어! 김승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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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산 현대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우승 트로피.
Total Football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은퇴한 지 딱 두 달밖에 안 된 네, 전 축구선수 김승용입니다. 박희철 감독님이 그 구독자분들에게 킥 레슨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도와주러 왔고요. 제가 십구 년 동안 프로 생활을 하면서 킥으로만 먹고 살았거든요. 좀 노하우를 쉽고 편하게 잘 전달해드리고 박희철 감독님을 도와서 잘 보자고 가겠습니다.
박희철님의 킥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 박희철 감독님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발잡이라고. 도대체 <laughs> 왼발인지 오른발인지 알 수가 없어요.
왼발과 오른발을 다 잘 쓰기 때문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어느 발잡인지 도대체 <laughs> 감 잡을 수가 없어서 제가 항상 무발잡이라고 그러고 부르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왔습니다. 이 박희철 감독님보다 제가 그래도 킥에 대해서는 또
아, 그치. 그건 인정하죠. 예, 킥으로만 어떻게 보면 좀 오랫동안 그 먹고 살았기 때문에 아, 오늘 킥장님 모셨으니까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탁, 탁 이런 식으로. 오늘은 좀 디딤발 훈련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서 미리 예방하는 거 차원에서 미리 하는 거예요. 네.
하프라인까지 오시고 런닝.
발목이 공 찰 때보다 디딜 때 오히려 부상이 많이 와요. 그러니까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불에 맞춰서 오케이. 하나, 둘, 무릎 올렸다가 뒷발로 쭉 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각자. 되나 안 되나?
어, 너무 부담스러운데? 스트레칭 하는데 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려?
해보세요.
어?
해보세요.
어때요? 몸을 확실히 풀어보니까.
아, 경기를 뛰는 게 낫겠네요.
아, 그래요?
어, 연습이 더 있네요.
일반인들?
어, 예. 아, 이 워밍업 하는데 너무 힘들어 하셔서 반도 안 보여드린 거라. 원래는 선수들은 경기나 훈련 전에 워밍업을 좀 강하게 하거든요. 왜냐면 부상 방지를 위해서. 오늘 같은 경우는 또 킥 레슨이다 보니까 이 앞근육이랑 이 뒷근육 쪽에 좀 부상 예방을 위해서 좀 많은 워밍업을 했는데 좀 많이 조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좀 더 좀 저희가 좀 줄여서 워밍업을 했습니다.
한 사람이 계속 이쪽 사람이 임팩트하는 훈련을 할 거예요. 굴려주고 다. 여기랑 거리 똑같아요. 거리 똑같아요. 여기서 아마추어들이 잘 못하는 게 여기서 공이 굴러오는 것, 경기장에서는 대부분 서 있는 것보다 굴러가는 거를 킥하는 게 훨씬 많잖아요. 그죠? 이거부터 무조건 고쳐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 좋은 킥을 절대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되는 것부터 할 거예요. 완전히 생각보다 더 높이세요. 디딤발 쓰면 안 돼. 디딤발 낮춰서 이 각도로 무조건 맞춰야 돼요. 스텝 발, 스텝 밟고 오른발로만 이렇게 이렇게 맞추는 거야. 계속 뜨지 않게. 이게 임팩트가 되기 시작하면 좀 빨리 조금 더 세게 이렇게. 이거 하면 왼쪽으로 많이 빠지게 돼 있어요. 임팩트를 잘 못하니까. 하다 보면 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오, 일단 오른발만. 아셨죠?
깎는다는 생각으로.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공이 제대로 안 맞고 발목이 흔들리는 거예요. 공을 대각선으로 밑에 깎는다는 생각으로. 그렇지. 이렇게 깎는다는 생각으로. <laughs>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지금 좀 좋아요. 지금 괜찮아요. 지금 발, 발목이 일자예요. 발목이 일자야. 발목 좀 더, 더 눕혀야 돼. 네, 더 눕혀서. 그렇지. 근데 지금 이 무릎만 이렇게 되면은 이게 무릎이 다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온, 이거 힙 전체부터 골반부터 이렇게 같이 움직여줘야 돼. 네.
이분이 그 저희 그 스텝 친구인데,
네. 근데 지금 조금 안 좋은 게 계속 보면은 발목이 흔들린다는 거.
아, 발목이 흔들린다는 거.
네, 발목이 흔들리는 거. 발목이 항상 고정시켜서 킥할 때는 발목이 흔들리면은 힘에, 힘도 떨어질 뿐더러 자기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항상 디딤발 고정하고 이제 차는 발의 방, 발은 항상 쭉 펴서 고정한 상태로 그렇게 임팩트를 해야 돼요.
네. 음.
그냥 공을 싹 깎는다는 느낌으로 생각으로. 지금 또
와. 아, 죄송합니다.
그 대신 디딤발을 좀 멀리. 그렇죠. 지금 나 좀, 좀 나아졌어. 파트너 되게 좋아요. 네.
벽치기 같은 거를 하면서 연습을 하면 좋을까요?
좋죠. 가장 좋아요. 일단은 임팩트는 굴러오는 공을 맞추는 게 가장 쉽거든요.
아.
아니, 힘들거든요.
아, 네.
이게 왜냐면은 굴러온 공을 맞추는 게 힘들다 보니까 그런 감각을 익히다 보면은 나중에 자기가 밀어놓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찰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벽에다 채워놓고 흘러나오는 공 맞추는 연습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음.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괜찮으신 분들도 있고 또 안 괜찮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공을 끝까지 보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공을 이렇게 감아찬다는 생각으로 갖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면 공이 이렇게 감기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옆에서 이렇게 삥 돌려서 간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일자로, 일자의 생각, 생각으로 가셔야 일단은 공이 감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디딤발이 가까우신 분들이 많아요. 지금 발등을 눕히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가까우면 발등을 못 눕히거든요. 신체 구조상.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벌려서 발등을 눕혀서 이렇게 들어가야 공이 밑둥을 맞춰서 좀 멀리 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발, 이거 디딤발이 가깝기 때문에 발등을 눕힐 수가 없거든요. 한 두, 주먹 두 개 정도? 공은 댈 수 있으면은 인스텝에서 이 밑에 쪽 롱킥 찰 때는 이쪽을 맞춰야 되거든요. 이쪽 안 맞추면은 롱킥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아 이거를 이 밑으로 깎아 찬다는 생각으로, 좀 깎아 찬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공이 왔을 때 여기서 이렇게 수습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발목 다쳐요. 발목 다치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공 이렇게 찬다는 생각으로, 밑둥을 찬다는 생각으로.
우리 구독자분 전반적인 상태가 어때요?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의지를 갖고 오신 분들이 많아서 어, 물론 임팩트적으로는 아직까지 많이 미흡하지만 어, 조금씩 자세를 교정을 해주면서 그래도 그 임팩트가 잘 되는 상황들이 조금씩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빠지라, 왼쪽 살짝. 오케이.
임팩트만 툭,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돌리고 툭, 그렇죠. 봐봐, 세 개 다 비슷하게 갔잖아, 중심 자체, 그죠?
어.
여기서 이제 임팩트만 좀 더 탑 힘만 주면 이제 뜬다고.
좀 더 밑둥을 깎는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승현님 이분 어때요?
아, 자세 좋아.
예?
자세 좋고 임팩트 좋고 어, 공 롱킥 잘하실 것 같은데요?
예. 저도 지금 그렇죠.
네.
<laughs> 원래 롱킥을 즐겨 하세요?
아니요, 저 저번에 못해가지고 감독님이 롱킥도 장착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파밀러로.
네. 아, 혹시 닉네임이나 지금 아, 아 밀러님, 예, 알겠습니다. 어, 괜찮으신 것 같은데. 수비형 미드필더 많이 지원하는 것 같은데.
예.
그럼 반대 전환할 때 이거 지금 난 내가 봤을 때는 많이 필요할 것 같거든.
무조건 없으면 못하죠, 자리.
어. 한번 바뀌는 모습을 나중에 한번 어, 담아보도록 하자.
알겠습니다.
어.
킥이 안 되니까 줄 수 있는 옵션이 없어요.
음. 음.
네.
수비형 미드필더 와가지고서는 이제 전환하다가 실패하셔서 <laughs> 예, 저도 마음이 좋지가 않았는데 잘 장착하셔가지고 기가 막힌 반대 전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잘 배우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어, 발목 쭉 펴. 펴서 여기를 깎는다는, 깎는다는 느낌. 그렇지, 그렇지. 이 느낌. 한번 해봐요. 천천히 차봐요. 천천히. 그렇지. 좀 더, 지금도 여기 맞으면은 가운데 맞는 거거든. 롱킥 차려면 이 밑을 맞는 거야.
자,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그렇지, 가까이. 이런 느낌. 한 번만.
가까이 와서 앉으세요.
그렇지.
아,
미리 앞에서 더.
자, 시작부터 이제 데미지가 많이 쌓이죠.
그러니까 느낌이 좀 다르죠. 공 가운데 맞는 게 아니라 밑에 맞는 거.
그래서 생각보다 힘들죠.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이제 임팩트 훈련이나 이런 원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좀 숙지하셨겠죠. 물론 내가 맞추는 거는 본인들의 이제 노력에 따랐단 말이야. 앞으로 이 선수가 세팅이 딱 되면 이렇게 뛰란 말이야. 그럼 여기다가 차 보는 거야.
오케이. 훅. 그렇죠. 아, good. 어, 뽀록 아니에요?
아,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
이게 저기 일단 뭐 모든 선수들이 지금 사이드 풀백은 아니지만 어, 사이드 풀백에서 이 그 저기 우리 편 공격수들이 라인을 타고 이렇게 움직임을 해줬을 때 그 뒷공간에 이렇게 툭툭 찍어놓는 그런 킥들을 아마추어들이 잘 못하더라고요.
음. 음, 음,
반대 오픈킥은 사실 거리가 더 멀고 이 풀백에서 이 윙어한테 차주는 이런 그 공간에다가 이제 툭툭 찍어주는 킥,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 반대 오픈의 좀 전 단계인 것 같아서 오늘 이 훈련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아, 음.
툭툭 일단 공간에다 차는 것부터.
아니, 사이드 백이시잖아요.
네.
본인이 꼭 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신가요?
아, 그, 무조건 해야죠. <laughs> 필수, 필수.
네. 어때요? 해보니까 지금 실제로?
아, 실제로 해보니까 제 킥력이 아직 얼마나 안 좋은지 깨달았고, 어, 이런 세션이, 훈련이 조금 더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어, 이런 훈련을 할 자리가 아마들이 별로 없으니까 그런 희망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음, 앞으로 이거 잘 장착해가지고 스페셜 매치 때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보여드려야죠. 네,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어, 처음으로 훈련을 했는데 대충 계산했어도 제가 봤을 때 삼백 개씩은 찼어요. 임팩트부터. 그죠? 근데 우리가 한 경기에 롱킥 몇 번 안 차잖아요. 열 번 내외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계속해서 쌓이면 그때 돼서 이제 내 구질을 찾는단 말이에요. 가셔가지고 벽 같은 데다 벽치 같은 거 할 때도 그렇고 탁탁 이 되는 오늘 잘 맞았던 그 느낌들을 계속해서 기억하시라고. 오늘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아, 오늘 재밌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재밌었어요. 네.
어, 네.
근데 너무 시간이 짧아서 오히려 죄송해요. 좀 시간이 길었으면은 더 세세하게 좀 봐드렸을 텐데 시간이 너무 짧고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서 한 분 한 분 일일이 찾아서 이렇게 봐드리지 못한 분 좀 그런 부분에서 아쉽고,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한 번 더 와서 좀 그때는 조금 더 세세하게 봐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음, 네. 음,
일단은 뭐 오늘 롱킥을 처음으로 지금 훈련을 시켰지만 추후에는 이제 러닝 크로스, 어 그리고 뭐 cutback 훈련, 그리고 어 뭐 슈팅 훈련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든 동작을 단 하루 만에 바꿔드린다라고 장담은 못하겠지만 저를 믿고 와주시면은 어느 정도 그 원리와 어 반복된 훈련으로서 어 추후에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저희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가 이런 그 교육 프로그램을 열었을 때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어.